안녕하세요. 사부작입니다. 명절 일 등 밑반찬 오징어 초무침 사부작사부작 만들어 볼게요. 우선 무 사백 그램 준비했는데요. 무는 손가락 길이만큼 나박하게 썰어주세요. 오이는 씨 제거해서 무와 같은 크기로 썰어줄 건데요. 이렇게 씨를 제거하면 무침을 했을 때 물이 덜 생기고 식감은 아삭해져요. 미나리는 깨끗이 씻어서 끝부분은 잘라내고 줄기 부분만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 쪽파의 흰 줄기 부분은 칼집을 내고요. 미나리랑 맞춰서 썰어주세요. 쪽파 대신 대파를 사용해도 좋아요. 양파 채 썰고 고추도 씨 제거해서 채 썰어줄게요. 무에 소금, 설탕, 식초, 그리고 약간의 뉴슈가를 넣어 잘 버무려서 한 시간 정도 절여줄게요. 이렇게 절여주면 물이 생기지 않고 식감이 훨씬 좋아져요. 뉴슈가는 단맛을 줄 뿐만이 아니라 무를 더 아삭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겨울무는 워낙 맛있어서요. 생략해도 괜찮은데 여름무에는 꼭 넣어야 쓴맛 없이 맛있어져요. 양념장 만들게요. 고춧가루, 고추장, 두 배 식초, 레몬즙, 간마늘, 생강청, 설탕, 매실청, 미림, 소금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두 배 식초를 사용하는 이유는요, 양념에 물이 생기지 않게 잡아주기 위해서예요. 또 양념을 하루 숙성하면 맛도 깊어지고 재료의 양념이 잘 배어서 저는 하루 숙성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잘 숙성된 양념은요, 이렇게 걸쭉해져요. 사십 분 절인 무에 오이 넣어 이십 분 더 절여줄게요. 깨끗하게 손질한 오징어 두 마리를 준비했어요. 오징어에 칼집을 낼 건데요. 오징어에 칼집을 내면 양념이 잘 배고 식감이 부드럽고 쫄깃해서요, 먹기가 좋아요. 칼집이 어렵다면 파채칼 한번 사용해 보세요. 칼집 내기가 쉬워져요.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 팔팔 끓는 물에 정종과 식초를 넣고 오징어를 일 분 데쳐줄게요. 이렇게 하면 비린맛이 사라지고 오징어가 탱글해지는데요. 오래 삶으면 질겨지니까요. 딱 일 분만 데쳐주세요. 데친 오징어에 설탕, 식초, 소금을 넣고 버무려서 십 분 정도 초벌로 절여줄게요. 이렇게 초벌 양념을 하면요, 오징어 수분이 잡히고 맛이 잘 배어서 식감이 깔끔해져요.
십 분 지났어요. 물기 빼줄게요. 절인 무와 오이를 젖은 면포로 꽉 짜줄게요. 물기를 잘 빼야 나중에 물이 생기지 않고 양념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이제 무쳐볼게요. 볼에 무, 오이, 오징어, 양념 반을 넣고 조물조물 무친 다음에 양파, 고추, 파, 미나리, 나머지 양념 반을 넣고 손으로 가볍게 버무려 주세요. 통깨 넣어 완성할게요. 초무침에는요, 참기름을 안 넣는 게 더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기름을 넣지 않아요. 무가 아작아작 정말 맛있어요. 오늘의 사부작 포인트! 오징어는 데친 뒤 바로 초벌 양념으로 맛 잡고 탱글한 식감 유지하고요. 무와 오이는 꽉 짜고 두 배 식초로 물기 없이, 참기름은 빼서 깔끔한 맛 살리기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밥상 되세요.